곁다리 사과를 누가 진정한 사과로 느끼겠습니까? 청년의 박탈감을 헤아리지 못했다, 송구하다는 표현뿐 조국이란 단어는 찾아볼 수도 없었던 이해찬 민주당 대표 발언에서 국민들은 진정성도 느끼지 못했고 자리에 연연해 구색 맞추는 기자회견으로만 느껴졌을 겁니다. 짧은 사과 뒤엔 다시 검찰이 가진 무소불위의 오만한 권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고 검찰 개혁을 향한 우리 국민들의 열망도 절감하게 되었다는 엉뚱한 발언으로 물타기를 했습니다. 답은 검찰 개혁으로 정해져 있고 사과는 곁다리였던 것입니다. 국민들이 그동안 화가 났던 건 민심에 진짜 귀 기울이지 않고 이렇게 어물쩍 넘어가면서 남 탓해온 여당의 태도였다는 점을 민주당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고용노동정책에서의 잘못된 적폐청산, 구호만 그럴싸한 정책들이 오히려 청년 신규 채용을 악화시키는 역설을 낳고 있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정년을 육십 세로 연장하면서 정년 연장과 청년 채용의 조화를 위해 임금 피크제가 도입이 됐는데 문재인 정부 이후 임금 피크제는 사실상 무력화됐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국회 예산정책처가 발표한 정년 연장과 임금 피크제의 고용효과 보고서에 따르면 임금 피크제를 실시한 기업은 정년을 연장하더라도 청년 고용에 별다른 영향이 없었지만 임금 피크제가 없는 기업은 청년 고용을 칠 점 일 퍼센트나 줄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의 비정규직 제로 정책은 공공기관의 청년 신규 채용에도 걸림돌이었습니다. 지난해 공공기관 청년 고용 의무 삼 퍼센트 할당을 못 지킨 기관이 팔십 곳이었고 그중 열여섯 개 기관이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때문에 이를 못 지켰다고 답했습니다. 있는 제도만 잘 지키고 활용해도 청년 고용시장은 지금보다는 나아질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아마추어 정책을 쏟아낼 것이 아니라 청년 신규 채용의 걸림돌이 되는 정책부터 과감히 폐기하고 수정하시기 바랍니다.